안녕하세요. 노피디의 두번째 프로젝트 너의 이름은. 안녕하세요. 네, 자기소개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여러분과 함께 과학을 공부하는 과학의 여신 정아쌤입니다. 반가워요, 우리 친구들.
네, 그럼 이제 질문을 시작해 볼게요.
네.
어, 나에게 과학 강사란?
선생님한테 과학 강사란 천직이겠죠. 선생님은요, 과학을 가리키면서 여러분들과 만나는 게 너무 좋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에게 과학 강사란 무엇입니까? 라고 이렇게 물어보면 여러분들과의 즐거운 만남이에요 라고 대답할 것 같아요.
네, 그럼 강사 생활을 하면서 힘들었던 점은 어떤 점이 있을까요?
아, 강사 생활을 하면서 힘들었던 점은 크게 많지는 않았던 것 같아요. 다만 이제 선생님이니까 어쨌든 우리 친구들의 성적이 좀 올라야 하는데 가끔 그게 잘 안 되는 친구들이 있었거든요. 그럴 때 조금 힘들었던 것 같고요. 대부분은 우리 친구들이랑 만나는 걸 선생님이 좋아하기 때문에 즐거웠던 적이 더 많았던 것 같아요.
그럼 반대로 보람을 느꼈던 점은 뭐가 있을까요?
아, 보람 느꼈던 적은 많은데 우리 친구들이랑 수업을 한 지 선생님이 꽤 오래됐거든요. 그래서 선생님이 수업을 하면서 여러 가지 좋은 일이 있을 때 우리 친구들이 직접 와서 축하해 주기도 하고 막 생일 때 선생님 축하드려요 라고 성인이 돼서 선물을 가지고 찾아왔을 때 너무 기뻤고요. 선생님이 받는 것뿐만 아니라 우리 친구들이 성인이 돼서 선생님 저 결혼해요 라고 할 때 선생님이 가서 축하해주고 이럴 때 되게 보람을 느꼈던 것 같아요.
그럼 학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이 있다면?
음, 선생님이 학생들에게 <laughs> 해주고 싶은 늘 항상 똑같은 거죠. 공부 열심히 하세요. 과학이라는 과목을 우리 친구들이 사실은 어떻게 보면 살짝은 등한시하는 친구들도 좀 있는 것 같거든요. 아무래도 국어, 영어, 수학 이런 쪽으로 조금 더 치중을 해서 공부하고 생각하는 친구들이 많이 있는데 과학이 선생님이 생각하기엔 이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장 기본이 되는 학문 중에 하나가 아닐까 싶어요. 기초과학이 잘 탄탄히 다져져야 모든 게 다 이루어지니까 우리 친구들도 조금 더 과학에 관심을 가져주셨으면 좋겠고요. 특히 과학 쪽, 이공계열 쪽으로 생각하는 친구들은 절대 과학을 놓치지 않았으면 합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어, 선생님의 목표는 어떤 게 있을까요?
선생님의 목표는 단 하나죠. 선생님과 함께 수업하는 모든 친구들이 과학을 좋아했으면 좋겠어요. 과학 성적이 올라가는 건 우선 둘째치고 과학이 재밌고 과학이 좋아요 그렇게 된다면 여러분들의 성적은 자연스럽게 올라가거든요. 그러니까 선생님을 좋아하고 과학을 좋아하기를 바랍니다. 그게 선생님의 목표예요.
네, 그럼 분위기를 바꿔서 개인적인 질문을 좀 드려도 될까요?
<laughs> 네.
네, 과학이라는 과목을 좋아하게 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과학 과목은 자, 우선은 대부분 선생님들이 그 과목을 좋아하려면 어떻게 해야 해요? 물어봤을 때 어, 제일 많이 하시는 대답이 그 선생님을 좋아해 보세요 라는 게 있거든요. 선생님도 실제로 과학을 공부하는 게 그 이후로 과학 공부를 많이 하게 됐었는데 그것도 중요하고요. 과학은 과목 특성상 우리 주변에서 되게 많이 과학의 원리를 찾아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변을 보면서 어, 이거는 왜 이런 현상이 나타난 거지를 궁금해해 보세요. 그러다 보면 그걸 해결하기 위해서 과학과 가까워질 수 있을 겁니다.
아직도 과학 좋아하시죠?
네, 그럼요.
음, 그러면은 선생님은 과학을 좋아하게 된 동기는 어떤 게 있을까요?
<laughs> 기본적으로 과학이 어렵죠. 대부분 어려워하죠.
네.
그런데 저도 서-, 과학이 너무 어려웠었는데 고등학교 때 고등학교 수학 선생님께서 좀 아프셔서 한 이 주간 결근을 하셨거든요. 그때 물리를 가르쳐주던 선생님이 수학 수업을 대신 하셨어요. 근데 수학 선생님께는 죄송하지만 세상에 물리 선생님이 수학을 더 재밌게 잘 가르쳐 주시더라고요. 물론 물리도 너무 수업을 들으면서 우와, 물리가 이렇게 재밌게 수업을 할 수도 있구나, 물리 수업을 재밌게 가르쳐주는 선생님도 계시네 라는 생각을 하면서 그때부터 과학이 좀 좋아졌던 것 같아요.
음, 네, 그럼 이건 되게 궁금한 건데요. 실생활에서 과학을 적용해 보셨나요?
아, 실생활에서 <laughs> 과학을 막 직접 적용하는 건 뭐 예를 들어서 튀김을 합니다. 튀김을 하는데 기름이 튀면 난리가 나죠. 그럼 막 닦느라 힘들면서도 머릿속에서는 자, 물은 기름보다 밀도가 크고 물에 끓는 점은 기름보다 낮아. 얘가 가라앉으니까 튀기니까 이렇게 이렇게 왜 그런지 이유를 항상 생각하면서 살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럼 요거는 마지막 질문입니다. 개인적으로 마지막 질문.
네.
어, 과학 강사가 아니었다면 어떤 직업을 가졌을까요?
아, 선생님이 처음에 과학에 관심을 가지기 전에 정말 하고 싶었던 게 카피라이터예요. 카피라이터 그러면 복사하는 겁니까? 하고 물어보는 친구들이 많은데 카피라이터는 여러분들 광고 많이 보셨죠? 광고의 핵심 문구를 제작하는 분들의 직업이 바로 카피라이터거든요. 저는 어렸을 때부터 광고 듣는 거 되게 좋아했어요. 광고에 막 귀에 쏙쏙 꽂히는, 그리고 정말 오래 남는 그런 문구들을 만드는 게 제 꿈이었거든요. 아마 지금 과학을 안 했다면 그쪽으로 가려고 노력을 했을 텐데 성공하지는 못했을 것 같습니다. 솔직히 말하면 엄청난 창의력을 요구하는 직업인데 선생님이 그렇게 창의력은 없거든요. 그래서 뭐 그쪽으로 노력은 해보겠지만 만약에 지금 당장이라도 뭐 해, 기회가 주어진다면 해보려고 노력은 하겠지만 잘하지는 못할 것 같아요. 과학 강사를 그냥 계속 할까 봐요.
마지막으로 보면은 그냥, 네.
아까부터 마지막이라고.
<laughs> 아, 그러네요. <laughs> 하고 싶은 말 혹시 있나요?
<laughs> 우리 친구들이 모두 과학을 사랑하기를 바라고요. 아까 중간에 말씀드렸죠? 과학이 생각보다 중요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친구들 과학 공부도 항상 열심히 해주시고요. 과학을 공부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일상생활을 하면서 찾아가면서 정말 즐거운 놀이처럼 접근하고 공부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다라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네. 이것으로 인터뷰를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네.
네, 끝났습니다.
끝났나요? 아, 이놈의 치즈만.
아, <laughs> 아이고.
이놈의 옷.